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과이불개, 잘못을 하고도 고치지 않는다는 뜻의 한자말인데요. 교수들이 올 한 해 한국 사회를 표현한 사자성어로 꼽은 말입니다. 과이불개는 논어에 나오는 말로 잘못을 하고도 고치지 않는 것, 그것이 곧 잘못이라고 공자가 지적한 데서 비롯됐다고 합니다. 올해의 사자성어를 선정한 교수신문은 과이불개야말로 우리나라 지도층 인사들의 언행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여야 할 것 없이 잘못이 드러나면 고치기보다는 서로 남 탓하기에만 열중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전 정부는 더 잘못했다거나 또는 야당 탄압이라고 하는 식으로 말이죠. 누구나 잘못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성하고 갱신하는 대신 자신의 행위를 정당화하는 방식으로 덮는다면 잘못은 반복되거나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시사 이슈 오늘은 민주당 서동용 국회의원에게 지역 현안 들어봅니다. 순천 장안창작마당 입주 작가들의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 소개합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흐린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최근 한 달도 되지 않아 전남 지역에서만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열아홉 건이 집중 발생해 방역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중앙사고수습본부는 전남 일부 시군 지역의 에이아이 발생 위험성이 높아졌다고 보고 예방적 처분 범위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조류 인플루엔자 방역수칙 미흡 농가에 대해 과태료를 부과하는 것은 물론 처분 보상금 감액과 함께 정책자금 지원을 오 년 동안 배제하는 등 엄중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남도 교육청이 시행하고 있는 농산어촌 유학 프로그램 참가자 열 명 중 일곱 명이 유학 기간을 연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도 교육청은 프로그램 참여 가족이 지역에서 삼 년 이상 생활하는 정주형 장기 유학으로 확대하기 위해 체계적 지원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여수시가 여수산단 석창사거리부터 중흥지구 영관단지 도로변에 이천이십이 년 미세먼지 차단숲 조성을 완료했습니다. 여수시는 올해분 사업으로 여수산단로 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에 이팝나무 등 만 육천여 그루의 나무를 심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손건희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 오늘은 어떤 내용 준비하셨나요?
이천이십이 년 순천시 장안 창작마당 레지던시 통합 결과보고전인 장안의 화제가 열리고 있다 해서 그 현장 다녀와 봤습니다.
아, 예. 어디에서 열리는 거죠?
장천 오 길에 있는 파랑새 창고에서 진행되고 있는 전시회인데요. 십이월 일일부터 시작됐는데 어느새 오늘이 마지막 전시회 날입니다.
아, 그렇군요. 좀 일찍 소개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어떤 전시회인지부터 소개해 주시죠.
네, 이 사업은 장안 창작마당 공간에 레지던시 공간이 있는데 이 레지던시 공간 내에 예술가의 창작 활동을 지원하는 곳이 따로 마련돼 있다고 합니다. 지역의 문화예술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타 지역 작가들을 초청해서 순천을 예술적으로 풀어내는 활동을 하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올해도 역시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면서 레지던시 작가들의 활동과 성과를 시민들과 공유하고자 해서 열린 전시회라고 합니다.
예, 앞서 레지던시 통합 결과 보고 전시회라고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이 순천은 단기와 장기로 순천에 머물면서 창작 활동을 이어나갈 작가들을 모집했는데요. 단기 이 기로 선정돼서 삼 개월 동안 활동을 펼칠 작가와 장기로 선발돼서 오 개월 동안 창작 활동을 펼칠 작가 각각 총 세 명을 선발했습니다.
아, 예.
이 작가들을 선정한 조건에 대해 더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문화예술기획 풍선검의 김현 대표의 말입니다.
어, 문화의 거리에 위치해 있는 장안 창작마당. 이 장안 창작마당은 우선 설명하기에 앞서서 이 문화의 거리에 어, 구도심 시민들이 많이 활동을 하고 있고 그분들의 발길이 더 많이 오고 가고 있는데 신도심 시민들이라든지 어린이, 청소년들의 발길들이 드물어서 이곳이 좀 생기는 공간이 되기를 원한다라는 주민들의 반응이 있었어요. 그런 니즈를 반영해서 이천이십이 년 레지던시에 입주해 주실 작가님 선정에 있어서도 어린이나 청소년을 주제로 작품 활동을 해왔거나 할 계획을 가진 작가들을 저희가 공모를 했어요. 그래서 물론 여기 안에 순천을 소재로 한, 어, 그 주제들은 베이스로 이미 깔려 있었고요. 그래서 많은 작가님들이 참여해 주셨고 오월 순천의 지역성과 어린이 청소년을 주제로 한, 어, 작가님들이 선발이 되었어요. 최종 다섯 명이 선발이 되어서 어, 동심을 주제로 다양한 장르를 표현해 주신 작가님들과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선정된 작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주시죠.
네, 먼저 단기 삼 개월로 선정된 작가는 윤보원 작가와 이시영 작가인데요. 윤보원 작가는 일러스트 분야의 아티스트고 이시영 작가는 조각 설치 분야의 아티스트입니다. 장기로 선정된 작가는 임산아 작가인데요. 임산아 작가 역시 일러스트가 주 분야입니다.
어, 그럼 각자 전시회 주제도 다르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시영 작가는 몸은 기억하고 있다라는 주제로 본인이 표현하는 몸을 통해 조각의 동시대성을 견인하고 또 현대 조각이 드러낼 수 있는 미적 이념을 담은 자작나무 작품을 선보였고요.
예.
윤보원 작가는 수달씨의 옥천 산책기라는 주제로 옥천을 산책하며 보고 느낀 따뜻함을 담은 작품을 담아냈습니다. 임선아 작가의 작품에 대한 소개와 함께 레지던스 작가의 장점에 대해서 직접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임선아 작가의 말입니다.
어, 우선 residency 오게 되니까 순천이라는 지역을 사실 가- 이렇게 가까이, 저는 경남 하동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기차로 이십 분 거리인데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도 와본 적이 별로 없었는데 residency 참여하면서 순천에서 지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다른 작가님들도 만나서 이렇게 해보니까 좋더라고요. 아무래도 residency가 아니면 이렇게 다른 지역에 와서 작업할 일이 없으니까 그 지역에서 살면서 작업할 수 있는 경험이 제일 좋고 또 작가님들도 다른 작가님들 만날 일이 별로 없는데 residency에 와가지고 같이 입주 작가님들 만나뵐 수 있어서 참 좋았어요. 저는 순천에 왔을 때 장날, 장이 전통시장이 너무 큰 게 멋있어가지고 이제 순천에서 웃장 아랫장을 장날마다 오가면서 만난 상인분들하고 그 상인분들의 이야기를 담은 이제 제가 다니면서 있었던 일기를 썼거든요, 계속. 그래서 그 시장의 에피소드를 모은 일기를 같이 작품으로 지금 전시 중이에요.
이 지금 임산아 작가께서는 순천 전통시장의 풍경을 또 담아냈다고 하니까 작품이 더 궁금해지네요.
그렇습니다. 이번 전시회가 끝나면 또 추가적으로 어떤 것들을 준비 중인지에 대해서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계속해서 문화예술기획 풍선껌의 김현 대표 말입니다.
지금 일러스트 작가님인 윤보원 작가님 경우에는 옥천에 놀러온 수달이라는 주제로 작품을 많이 해주셨는데 어, 이 작품이 순천 문화의 거리 인근에 있는 옥천을 찾은 시민들이 즐길 수 있도록 어, 현재 어, 전시 공간에서 전시 기간이 끝나면 옥천 옆에 있는 남문터에서 기획 전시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또 순천의 시장, 시장 상인들의 모습을 담은 일러스트 작가 임산아 작가님의 작품 또한 이 음, 파랑새 창고 전시 기간이 끝나고 나면 장안 창작마당에서 기획 전시를 진행해서 보다 많은 시민들이 즐길 수 있도록 진행이 될 계획입니다.
이 장안 창작마당 레지던시 사업은 매년 이루어지는 건가요?
네, 순천이 전국에 있는 많은 예술가들에게 창작활동을 지원하고 지역의 문화예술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작가들의 창작활동을 지원해주는 이 레지던시 사업은 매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위탁 운영 공간이기 때문에 이 년에 한 번씩 위탁 운영 주체를 바꾸고 있는데요. 하지만 올해부터는 위탁 운영 공간이 일 년으로 단축됐다고 합니다. 따라서 레지던시 작가들의 입주 기간도 줄어들게 됐다고 하는데요.
내년에도 이 사업이 펼쳐지기는 하나 위탁 운영 시기가 순천시의회에서 어떻게 통고, 통과되느냐에 따라서 일 년이 될지 이 년이 될지 아직 확정이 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 예.
내년 또한 전국에 있는 많은 작가님들을 순천으로 모셔서 순천의 다양한 주제를 담은 창작 활동을 지원하게 될 텐데요. 조금 더 많은 지원이 이뤄져서 매년 더 새로운 예술적 자원들이 이곳 순천에서 꽃피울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예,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손건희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시사 이슈 오늘은 민주당 서동용 국회의원과 지역 현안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순천광양 곡성구례을 국회의원 서동용입니다.
예, 아, 오늘, 원래 오늘 이 시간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인터뷰 계획돼 있었는데 긴급 의원총회, 의원총회 때문에 지금 부득이하게 올라가셨다고요.
어저께 저희가 아침 아홉 시에 긴급 의원총회를 하고 또 본회의를 해서 이상민 행안부 장관 해임 건의안을 어제 통과를 시켰습니다.
네.
이제 그 일정 때문에 제가 지역에 있다가 갑자기 올라와가지고 좀 부랴부랴 이렇게 됐습니다.
네네, 그러셨죠. 아, 아, 그러셨군요. 그 매주 주말이면 이렇게 지역에 내려오셔가지고 시민들 지금 만나고 계신다고요.
예, 저는 이제 매주 내려오고 있고요. 어, 예컨대 이제 이번 주만 조금 제가 소개를 드리면 토요일 날 아침에 일찍이 내려와서 제 순천시 해룡면도 제 지역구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룡면 본면 분들 만나고 오후에는 또 신대발전위원회와 신대의 이통장협의회 분들하고 간담회하고 또 광양에 가서 광양 시도위원회 시도의원들하고 간담회하고 또 개인택시 동광양지부 정기총회에 참석해서 뭐 축사도 드리고 또 여러 가지 현안 말씀 듣고 뭐 이제 이런 식의 일정을 좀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음, 예.
그러니까 굉장히 좀 바쁘게 <laughs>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주중에는 아, 국회에서 의정활동하고 계시고 또 주말이면은 내려와서 지역구 구민들로부터 어, 각종 민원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지금 정치 현안에 대해서도 얘기 들으시고 그러시는군요.
그렇습니다. 예.
아,
많은 분들이 저한테 또 해주시는 이야기가 지역 현안 문제도 많이 이야기해 주시고 중앙정치에 대한 의견들도 많이 말씀을 해주셔서요.
예.
그 시민들 뵙는 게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최근에 학교 급식 노동자 폐업 문제와 관련해서 전국 시도교육감 협의회 정책 제안서 전달하셨다고요.
예, 지난 십이월 팔일 목요일이었는데요. 전국 시도교육감 협의회 회장이 이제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이십니다. 그래서 조희연 교육감님하고 박종훈 그 경남교육감님께서 직접 국회로 오셨어요.
예.
그래서 민주당 을지로위원회하고 제가 위원장으로 있는 교육특별위원회에서 제안하는 정책 안건들을 받아가셨는데요.
아. 네네.
급식 노동자들에 대한 고용 주체는 그 시도교육감들이거든요. 그래서 시도교육청들이 급식 노동자들의 폐암 건강검진하고 조리시설 개선 문제에 관해서 조속한 후속 조치를 좀 이행해달라는 내용을 담은 정책 제안서를 드린 것인데요.
예, 예.
이 서울과 경남교육감 두 분 모두 제안한 내용들에 대해서 전향적으로 검토하겠다라고 답변을 하셨고, 사안이 심각한 만큼 최대한 정책적으로 뒷받침하면서 문제를 챙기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 아, 그러셨군요. 그 지금 이렇게 이제 정책 제안을 하게 된 배경이 학교 급식 노동자들의 폐암 검진 중간 결과 발표와 좀 연결이 좀 되는 것 같은데요. 그 결과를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예, 예. 이천십구 년도에요. 폐암 진단을 받은 학교 급식 노동자들이 산재 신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게 이천이십일 년에 초에 산재가 인정이 됐어요. 승인이 돼서요.
예.
근데 이제 생각보다 숫자가 되게 많았고, 그래서 굉장히 문제의 심각함을 느낀 고용노동부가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달에 각 교육청, 교육부 이런 데다가 학교급식 노동자들에 대한 폐암 건강검진을 시행, 그 실시할 것을 권고를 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그 작년, 올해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내내 건강검진이 진행 중이고, 내년 삼월에 최종 결과가 발표될 예정이에요.
네.
그런데 이제 중간에 제가 지난 그 국정감사 중에 중간 집계된 그 건강검진 결과를 좀 봤더니 그 구월 이십구일 당시에 여섯 개 교육청의 결과가 즉, 그, 이 모아졌는데, 그때 이제 그 이상 소견을 보이신 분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됐고요.
예. 아.
폐암 의심 이상 환자들이 어, 육십일 명이었습니다.
네.
그랬는데 이제 그때 이후 이번에 다시 취합을 해서 좀 보니까 이번에 열다섯 개 교육청하고 국립학교 소속의 그 급식 노동자들에 대한 검진 결과가 나왔는데, 그때 제가 구월 이십구일 발표했던 것보다도 노동자의 비율, 그러니까 이상 소견을 보인 노동자의 비율이 구 퍼센트 포인트 정도 높아졌고요.
아.
폐암 의심, 매우 의심 소견 노동자도 영 점 이육 퍼센트 포인트가 높아졌습니다. 지금 폐암 의심 비율을 보인 환자가 일 퍼센트 가까이 돼요.
아. 아, 그래요?
그런데 이게 이제 얼마나 심각한 수준이냐면 그 국가 암등록 통계상 여성의 폐암 발생률이 영 점 영이팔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예. 예.
여기는 일 퍼센트, 일 퍼센트 가까이가 되니까 거의 서른네 배쯤 돼요.
그러네요.
그래서 사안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고, 그래서 내년 삼월 이제 최종 건강검진 결과가 발표되기 전까지라도 검진을 좀 더 폭넓게 인정하고 또 이 문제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 각 노동, 저, 시도교육청들도 노력을 해야 될 거고 국회 차원에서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아. 예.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정말 필요한 민생 현장에 대해서 목소리를 듣고 그 답을 지금 내놓으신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이제 국회의원들이 해야 하는 일들이 그런 일일 테니까요.
네. 아,
예, 각 이제 또 관료들도 그 공무원들도 또 챙겨서 잘하는 부분들이 있지만 이렇게 부서를 뛰어넘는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은 공무원들이 잘 협조들이 안 되는 면들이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늘 국민의 시각에서 문제를 바라보는 국회의원들이 그런 것들을 좀 챙겨내고 각 부처 간 의견들을 조율해내고 하는 역할들을 좀 할 수, 하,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어, 또 이게 이제 지역의 관심사 가운데 하나인데 그 공공의대 설치 관련 법안에 대한 논의가 국회 차원에서 지금 시작됐다고요.
예, 예. 일단 이제 그거는 조금 설명이 필요한데요.
예.
제가 이제 이십일 대 국회를 들어왔고 그때 당시 전남 동부 지역 국회의원들의 공동공약 중에 하나가 전남 동부권 의대 유치 아니었습니까?
예, 예, 그랬죠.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제출했던 법안이 일 호 법안으로 제출했던 게 공중보건장학을 위한 특례법이었어요.
음.
이게 이제 공공의대 설치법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요.
예.
이 공공의대 설치법은 지금 수도권과 그, 저, 지방 간의 의료 불균형이 너무 심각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 지금 정, 그 전국 지방에 있는 모든 그 의과대학들의 일정한 비율을 지역의사로 저, 뽑아야 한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지역의사로 뽑힌 사람들은 의사 정원을, 아, 의사 자격을 취득하면 일정 기간 동안 그 해당 지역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의무화하는 것이죠.
네.
그렇게 그 지역의사를 의무적으로 일정한 비율을 뽑고 또 한편 그 모든 그 광역 시도 차원의 이런 지역의사를 뽑는 의과대학을 하나 이상 반드시 지정하도록 의무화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전라남도는 좀 의과대학이 없기 때문에요. 그 법에 따르더라도 전남에는 의과대학이 만들어져야 되는 것이잖아요.
자연스럽게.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내용을 담은 그런 그 제가 법안을 일 호 법안으로 냈었는데 그 법안이 좀 오랫동안 좀 잠자고 있다가 이번에 이제 해당 상임위에서 공청회를 열었어요.
네. 어.
근데 그 공청회를 하면 그 해당 법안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와서 의견을 개진하시는데요.
예.
네 분이 이제 패널로 나오셨는데 그중에 의사협회에서 나오신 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분들이 이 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타당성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동조를 해주셨습니다.
아.
다만 이제 지금 보건복지부가 의사협회의 눈치를 보면서 계속 정책 추진을 좀 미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걱정이긴 한데요.
예, 예.
그래도 이 공공의대법에 대한 공감, 특히 전문가 집단에서의 공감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저희는 이게 이제 좀 가급적 빨리 법제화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좀 최근 좀 힘을 내서 보건복지부도에도 좀 요구를 하고 이렇게 좀 풀어나갈 생각입니다.
음. 지금 이제 그 법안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주셨는데 이게 이제 많은 청취자분들께서는 그 전남 동부권 의대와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그 부분을 좀 궁금해 하시거든요. 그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예. 그러니까요. 제가 이제 공공의대법을 발의를 해놓고 그 법이 바로 처리가 됐으면 전남의 의과대학을 설치할 수 있는 근거 법률이 되는 건데요.
네.
이게 법이 잘 안 되고 의사들의 반대 때문에 계속 좀 밀리고 하니까 이제 전남의 국회의원들께서 개별, 개별법들을 만드셨던 거지요. 이게 목포대학교 의대법도 만드시고 전남 지역 의대법도 만드시고 그다음에 순천, 순천대 의대법도 발의를 하시고 그래 이제 그래, 그래 있는 상태고요.
네. 예.
그러니까 제가 발의했던 법이 되면 그 자체로서도 바로 저 전남의 의과대학을 설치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되고 그 의과대학을 전남 동부 지역에 갖고 오는 거는 또 별도로 노력을 저희가 해야 되겠지만 그래서 이제 그건 그렇게 풀릴 수 있는 문제고요.
네.
만약에 이제 저희 법이 안, 제가 발의했던 법이 안 되고 다른 분들이 발의했던 법이 처리된다 하더라도 역시 또 마찬가지로 우리 저 전남 동부권의 의과대학을 가져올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말하자면 전남 동부권의 의과대학을 가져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법률들이 좀 발의가 돼 있는데 그중에 제 법이 가장 먼저 발의됐고 제가 발의했던 법이 최근에 공청회를 마치면서 조금, 조금 한 발 앞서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아니, 어쨌든 이제 지역민들 입장에서는, 아, 뭐 저희가 이, 이런 비유가 좀 적절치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어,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뭐 이런 것처럼 이제 전남 지역에 특히 이제 동부권에 의대가 설립되는 게 더 뭐 중요하니까 어떤 식이 됐든 간에 좀, 어, 한 군데는 좀 힘을 모으는 게 더 낫지 않겠냐 뭐 이런 생각들을 좀 쉽게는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저희도 의원, 국회의원들끼리는 그러한 부분들에 다 동감을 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제 법을 빼고라도 예컨대 소병철 의원께서 전남 지역의 의과대 설치법을 내셨는데 뒤에 또 김회재 의원께서 대표 발의하셔가지고 순천대학교 의과대학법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러셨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그 다양한 요구, 그 보건복지부에 대한 압박 이런 수단으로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어서 결국은 이, 이러한 것들이 조금 우리 전남 동부권의 의과대학을 설치하는데 좀 그 긍정적 요소로서 작용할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네. 음. 예.
그리고 늘 같이 협의해서 논의하고 있으니까요.
예.
지역민들께서 서로 의견들이 달라져서 늦어질 것이다 이런 우려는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 여수 박람회장 사후 활용 관련된 부분도 의원님 전화 연결됐으니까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 여수광양 항만공사가 어쨌든 이제 특별법이 통과가 되면서 사후 활용에 이제 박람회장 사후 활용의 주체가 됐는데 이 부분에 대한 우려 목소리가 좀 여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엊그제 저희가 정인화 광양시장님 인터뷰하는 가운데서도 그 말씀을 좀 해주시던데 의원님께서도 이 항만공사 재정 건전성 문제를 여전히 좀 걱정하시는 측면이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여수광양항만공사가 만들어진 지가 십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근데 처음에 이 공사가 만들어질 때 그 컨테이너 부두의 건설공사 비용 한 일조 이천억 가까운 돈을 그 채무로 떠안고 시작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십여 년 동안 그 돈을 갚느라고 뭐 쩔쩔 맸습니다. 그래서 항만 본래의 목, 그 기능을 강화하거나 항만의 발전 계획을 세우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예산을 거의 쓰지 못하고 내내 좀 빚만 갚아왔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그 채무가 한 삼천사백억 수준으로 좀 낮춰졌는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여수 박람회장 부지를 좀 인수하는 법이 통과가 돼버린 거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제 다시 그 돈을 또 갚아야 되잖아요.
네, 추가 채무가, 예.
이게 한 삼, 예, 추가 채무가 발생하는데 이게 한 삼천육백억 정도 되고 또 운영비까지 포함하면 수천억의 추가 채무를 부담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수광양항만공사의 재정 건전성이 굉장히 해야, 저, 침해될 우려가 있다라는 것 때문에 저도 법안을 반대했고 법안 반대에 대한 목소리를 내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예.
이제 문제는 이미 이제 법이 통과가 됐고 이걸 떠안지 않, 안지 않을 수 없게 됐습니다.
현 상황이 그렇죠.
그렇다면 이제 현 상황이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항만공사가 지금 해야 하는 일은요. 우선 기재부하고 협의를 통해서 이걸 인수는 하되 항만공사의 재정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라는 거에 대해서 그 채무 변제의 시기와 방법 등에 대해서 협의를 해야 하고 나아가 이제 이 좀 공공개발을 해야 될 텐데요.
음. 예.
공공개발의 방식을 취하면서도 항만공사의 재정 부담을 좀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를 계속 그 방안들을 모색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항만공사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기재부, 해수부하고 좀 협의하고 상의를 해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네네.
한편으로, 한편으로 또 그 문제는 그 문제대로 풀되 광양항의 개발에 대해서 그 장기적인 어떤 그 로드맵들을 항만공사가 좀 내놔야 합니다.
아.
지금 지난 십 년간 부산항, 인천항은 국제항만으로서 완전히 성장을 했는데 광양항은 규모와 물동량이 오히려 많이 줄어들고 있지 않았습니까?
예.
이런 상태라면 광양항만공사가 광양항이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장기적인 기본계획을 만들어서 이걸 제시해 주어야 해요.
음.
특히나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스마트 항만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스마트 항만을 시작으로 해서 친환경 수소항만, 배후단지 확대 이런 과제들을 어떻게 풀 것인지에 대한 비전, 그리고 이 비전 속에서 어떻게 광양항이 동북아 물류의 중심항으로서 자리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만들어서 국민들한테 제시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예.
항만공사가 이런 적극적인 노력을 해주는 경우 전라남도하고 광양시도 이 문제에 대해서 적극 협력해서 광양항이 장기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어떤 방책들을 만들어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원님께서는 광양, 여수광양 항만공사 본연의 임무는 여수 광양항 개발과 관련된, 어, 장기적인 로드맵을 세우고 그다음에 그 방향으로 이끌고 나가는 거, 이게 항만공사의 본연의 임무다, 이렇게 지금 보시는 거죠?
그게 본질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항만공사법의 항만공사의 기능, 목적을 그렇게 규정을 해놓고 있고 처음에 항만공사가 만들어질 때 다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진 거니까요.
예.
그 본래적 자기 목적, 자기 기능에 충실해야 합니다. 근데 이제 중간에 끼어들어온 다른 사업에 대해서도 그 사업을 안 할 수 없다면 적극적으로 잘해야 할 텐데요.
예.
그 사업을 잘 하면서도 또 한편 항만공사의 재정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논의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예, 알겠습니다. 아, 의원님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전화 연결까지 해주시고, 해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민주당 서동용 국회의원이었습니다. 아, 네. 시간이 다 돼서, 아, 지금 마쳐야 될 시간이지 않나 싶은데요. 아, 제가 지금 저희 방송이 오십팔 분까지 가는데 제가 지금 일 분 정도 지금 시간이 남은 걸 모르고 지금 착각을 좀 한 것 같습니다. 아, 계속해서 지역 생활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광양시가 이천이십삼 년에 활동할 외국인 에스엔에스 기자단 열 명을 모집합니다. 모집 언어는 영어와 중국어, 일본어와 러시아, 독일어 등으로 지역과 국적에 제한은 없으며, 아, 모집 기한은 이십이일까지입니다. 주한 외국공관 협력전이 여수 엑스포 아트 갤러리에서 내년 일월 말까지 열립니다. 주한 외국공관 협력전 구름의 가장자리는 평화 인권을 주제로 구성됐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